우울할 때 똥 싸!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신기한 건 아니고 뭔가를 가져왔습니다. 뭔데요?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제가 가져온 게 뭐냐면은 이거 아시나요, 여러분들? 이거 요즘 애들이 많이 먹더라고. 설곤약? 내가 그 무인 편의점 갔다가 요즘 애들은 뭐 먹나 하고 한번 가봤거든? 이걸 먹는데 모르는 애들은 주민번호 뒷자리가 1과 2로 시작하는 사람들이래. 근데 이거 위생 더럽다고요? 근데 그 위생 더러운 거는 어디에 나타나 있는 거예요? 요즘 애들 간식 위생 더럽다는 나 90년대생부터 내려져 오는 유구한 전통이구나. 우리는 간식을 한번 먹으려면은 설사를 걸릴 용기가 필요했었어. 이게 뭐, 아, 이거 유행 아주 약간 지났다고? 아, 그래? 이게 유행 지났어? 누구 마음대로 유행이 지나. 내가 다시 하면 다시 유행이야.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이거랑 멜로디 캔디, 폭탄 젤리, 꽃방울 젤리, 뽀글뽀글 개구리알 젤리. 요즘은 젤리로 만들어진 유행이 많더라고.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설곤약. 오, 24칼로리. 이렇게 생겼구나. 뭐 오징어처럼 생겼네. 오징어. 이거 마라 맛이야 이거? 설곤약이? 전통 중국집에서 팔 것 같은 맛이야. 맵다. 맛있는데 학부모님들이 존나 싫어할 맛이야. 뭔가 부모님 몰래 먹는 간식 맛? 약간 마라 향이 있는 오징어 같은데? 근데 먹을만한데 이거 어떻게 먹냐? 길거리에서 먹잖아 이거를. 그냥 이렇게 털어먹나? 괜찮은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똑같이 생겼네. 똑같이 생겼어. 살짝 저거는 마라샹궈 느낌이고 이건 약간 마라탕 느낌이다. 식감은 그냥 진짜 오징어. 여러분들 얼굴 그냥 오징어야. 맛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내 어린 시절 간식이 더 압승. 이게 좀 비쌌거든요? 라떼 갑니다. 이제 바로 재원 라떼. 라떼는 1,000원 있지? 일단 뭐 할 수 있냐? 오뎅집에 가. 200원으로 오뎅을 먹어. 국물 무한리필. 오뎅 먹고 국물 무한리필. 간장 그때 진짜 위생 더러웠던 시절. 지금은 오뎅을 이렇게 발라 먹잖아 개인으로. 그때 그냥 모두가 쓰는 간장통에다 썼어. 모두의 침을 공유했어. 그때는 단체 간장 키스였어 그냥. 이거 그냥 찍어 먹는 순간 옆집 개똥이, 그 우리 반 옆반에 민식이, 저기 뭐 춘식이, 막 저기 뭐 수빈이, 저기 막 창수, 저기 막 태영이, 저기 태훈이 한 번에 침을 다 먹었어 그냥. 그래도 살아남았다. 왜냐? 계속 그런 걸 먹었기 때문에. 200원으로 오뎅을 딱 먹어주고 300원인가 400원으로 피카츄 돈가스를 먹어. 맛있게 먹었지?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300원으로 슬러시 잠깐에서 또 먹으러 가. 거의 오마카세였다. <laughs> 분식 오마카세. 확실히 우리 때가 더 맛있는 게 많았던 것 같아. 하지만 위생 때문에 다 사라졌다는 점. 그 다음에 멜로디 캔디. 이건 신기해서 사봤어요. 멜로디 캔디. 유튜브에서도 막 쇼츠에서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 여기 뒤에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뺄 수 있네. 이거를 뺄 수 있어. 아, 우와! 아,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면 A, B, C, D, E, F가 있거든? 이거 넣는 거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져. 오, 도레미파. 야, 신기하다. 와, 나 때는 그 동그란 거 있었거든? 동그란 거 입에 물고 후! 후! 이러면서 이제 복도에서 가면서 후! 후! 하면서 어그로 개 끌고 다녔는데 애들 축구대회 하고 있었거든? 내가 그거 입에 물고 중학교 때 이러면 애들 끝난 줄 알고, 아 벌써 끝났어? <laughs> 근데 선생님이 아, 안 끝났어! 계속해! 이러면서 그랬던 적이 있네요. 사탕은 그냥 평범한 딸기 사탕? 지극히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딸기 사탕? 이거 제가 빨았던 거 팬미팅에서 선착순 한 명한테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꽃방울 젤리 복숭아 맛 막 이렇게 꽃도 달려있어. 목이 아닙니다. 예, 뭔가 꽃이 달려있어. 먹는 방법! 첫 번째, 꽃방울 젤리 안에 예쁜 꽃을 5초간 감상합니다. 3, 4, 5. 자, 그 다음에 입안에 가득할 꽃내음을 기대하며 사진을 찍어주세요. 졸라 귀찮게 먹어야 되네. 꽃! 내 입안에 꽃! 아, 됐어, 됐어. 자, 내 케이스 안에 디자인 용지와 동봉된 벌꿀 일회용 스푼을 꺼냅니다. 이런 거 꿀이랑 스푼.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케이스 안에 넣어주는 거야. 이거 케이스 안에 넣어주는 거야. 오, 탱글탱글. 탱글탱글, 탱글탱글. 살짝 우리 집 풍순이 엉덩이처럼 탱글탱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꿀을 잘라서 여기다 넣어줘야 된다. 참 먹기 힘들다. 김재원의 토막상식. 꿀은 유통기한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꿀은 썩지 않습니다. 두둥탁. 그 다음에 스푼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먹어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따다키마. 생각보다 셔. 생각보다 괜찮은데? 약간 자극적인 맛있는 신맛? 달고 셔. 부모님들 안 좋아할 것 같은 맛. 부모님들이 안 좋아할 것 같은 맛 특 맛있음. 자, 그 다음 신맛의 최고봉 폭탄 젤리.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나 때는 이제 아이셔. 야, 근데 뭔가 엄청 신 걸로 살짝 애들을 도발하는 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네. 생긴 것도 폭탄처럼 생겼어. 생긴 거 이거 독국물 아니야? 이거 독국물? 독국물 아니에요? 독국물 그냥?
제가 신 거에 잘 먹어요. 신 거 잘 먹는데 이거 진짜 시다. 나 어렸을 때 시다고 막 출시한 제품들보다 훨씬 시다. 아, 진짜 얼굴이 이렇게 된다니까? 내가 일부러 웃긴 얼굴 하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할 때 좋을 것 같은데? 아, 배고파! 아, 엄마 밥 내놔! Hey mother butter! Give me a food! 막 이러다 갑자기 너 너무 돼지야, 먹지마! Stop the pig! 막 이러고 아, 배고파! 딱 한 입 먹으면은 살짝 밥맛 떨어진 맛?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 초밥 시키면은 레몬이 오잖아요. 레몬 이렇게 뿌리다가 남자들 특 궁금함, 참지 못함. 그래서 아, 그다음에 이거는 느낌 딱 그 느낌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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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이거 오늘 방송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이건 뭘까? 또 젤리야? 아유, 나씨 요즘 왜 이렇게 젤리가 많아? 물과 스프로 넣고 섞으면 뽀글뽀글 거품이 올라와요. 자, 이렇게 하고요. 섞으면 거품이 올라온대요. 살짝 섞을 때면 거품이 올라오네. 그 다음에 이거를 떨어뜨려 줍니다. 촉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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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약간 구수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마냥. 아, 귀찮아. <laughs> 아, 귀찮아. 언제 하나하나 다 떨어뜨려놔, 귀찮게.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뜨면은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뭔가 동그란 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콜라인데 그냥? 맛있네, 콜라. 그냥 콜라 먹고 싶은데 콜라가 없을 때 이거 먹으면 돼. 가격 차이는 좀, 예, 살짝 펩시 느낌? 이렇게 해서 요즘 애들 간식을 먹어봤는데요. 뭐 큰 범위 안에서 달라진 건 많이 없네요. 근데 이런 거 진짜 먹어? 요즘 애들 이런 거 진짜 먹어? 이것도 한 진짜 초등학교 저학년 가야지 먹지 않나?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 애들은 꼭 4시 5시쯤 되면 편의점에서 교복 안 입어. 그 체육복 입고 4, 5명이서 편의점 테이블에 앉아서 남자애들은 라면 먹고 있어. 라면에 소세지 막 삼각김밥 이런 거 먹고 있고, 여자애들은 그놈의 그 불닭볶음면 <laughs> 그거 먹고 있어. 그래서 이런 걸 먹는 걸 본 적이 없어. 탕후루 먹는 애들은 맞다. 탕후루 애들. 근데 설곤약은 입 심심할 때 한 번씩 먹어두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맛이야. 설곤약은 괜찮고 나머지는 다 진짜 어릴 때 먹었던 이제 졸업한 안 먹는. 근데 애들이 좋아할 것 같다 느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 재밌는 요즘 애들 간식 한번 먹어봤고요. 설곤약은 괜찮네. 밥이 먹고 싶진 않고 좀 간식 같은 거 먹고 싶은데 그럴 때 먹으면 괜찮을 것 같다. 아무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